정부가 이맘때쯤 자금난을 겪을 수 있는 영세 사업자, 소상공인에게 최대 사십삼조 원 정도를 풀기로 했는데요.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 건가요?
네, 어, 우선 이제 그 사십삼조 원의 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어, 보통 이제 그, 어, 소상공인들이 이제 매출을 위해서 어, 물품을 이제 구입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이제 구입 자금에도 어, 그 일부, 어, 지원을 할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특히 이제 소상공인의 경영 부담 줄이기라고 해서 이 전기료의 경우 최대, 아, 그 이십만 원, 어, 그 지원을, 어, 하기로 했고, 그리고 이제 음식점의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을, 어, 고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더 이 저렴한 그런 인건비를, 어, 부담하는 것 때문에, 아, 그럴 텐데요. 아, 사실 외국인을 이렇게, 어, 그 고용하는 데 있어서 이 고용허가 비자 기준이, 어, 그동안 조금 더, 어, 그 까다로웠다면, 아, 여기에 대해서 그 기준을 좀 더 완화함으로써 실제로 그 음식점들이, 어, 외국인을 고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더 확대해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삼십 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 그 고용 산재보험료의 납부를, 아, 또 일시적으로 유예하는, 아, 그런 또 방안을 발표하고 있고요. 어, 그 특히 이제 그 매출 채권 보험이라는 게 있는데, 아, 이번에도 이제 그 어, 위메프하고 티몬의 사태 때문에 그 셀러들이, 즉 판매자들이, 어, 대금을 정산받지 못해서 많은 어려움을 이제 겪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이 매출 채권이라는 것은, 어, 실제로는 매출이 일어났지만 그거에 대한 대금이 아직 회수되지 않은 건데, 만약에 이러한 그 대금이 회수되지 않았을 그런 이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보험을 가입한 이 중소기업 대, 중소기업 등에 대해서 어, 매출 채권을 회수하지 못할 때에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아, 그 매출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 보험을 통해 회수할 수 있는, 아, 그런 가능성을, 어, 열어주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도 방금 언급해 주셨지만 특히나 이번 추석이 두려운 소상공인들이 있습니다. 이런 위메프 티몬 사태로 여전히 미정산 받은 그런 업체라던가 아니면 여름에 수해 피해를 극복하지 못한 영세 사업자들도 있는데요. 이분들을 위한 지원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네. 어, 이번에 이제 그 티몬과 위메프 사태로 인해서, 어, 그 판매 대금을 정산받지 못한 그런 이제 그 기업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사실은 이걸 이제 그, 그 피해 규모를 따져 보니까 사실 대부분은, 어, 소액의 금액을 정산받지 못한 그런 이제 업체들이 많았고요. 어, 일억 원을 넘는 이제 그런 이 고액의 그 정산이, 어, 되지 않은 그런 업체도 많이 있었는데, 어, 일단은 이제 이런 그 업체들에 대해서 어, 정부가 한 약 일 점 육조 원의 어, 긴급, 어, 자금 지원을, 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 이렇게 이제 그 정산을 받지 못한 그런 대금을, 어, 일시적으로 자금 지원을 통해서, 어, 이러한 그 자금난을 해소를 해주는 건데요.
어, 이, 이 여기에 대해서 어, 그 소상공인진흥공단 또는 중소기업진흥공단, 아, 그다음에 기업은행과 아, 신용보증기금 등을 통해서 여러 가지 그 자금 지원 프로그램들이 있었습니다. 이, 이 자금 지원 프로그램들에 있어서 적용되던 금리가 있었는데, 아, 이 금리를 어, 좀 더 어, 낮은 금리로 이렇게 적용해주는 이제 그런 대책을 어, 마련, 마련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그 이 미정상금에 대해서는 어, 지금 어, 그 최대한 어, 이러한 그 자금 지원을 통해서 어, 그 이런 어떤 추석을 맞이해서 어, 이러한 그 기업들의 이 어려움, 자금난을 어, 일시적으로 좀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그리고 또 거, 그것에 대한 금리 부담을 또 좀 완화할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소상공인 지원책까지 촘촘히 살펴봤고요. 아울러 서민과 중산층의 어려움도 덜어주기 위해 금융 지원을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대학생, 뭐 취준생 같은 경우에 학업이나 취업 준비하려면 어쨌든 생활비 등이 필요하잖아요. 이때 소액 금융으로 햇살론 유스라는 걸 공급했었는데 더 대상이 확대된다고 하죠.
네, 그 햇살론 유스라고 하는 것은 어, 보통 이제 어, 그 젊은 어, 세대 중에서 아직 그 취업을 준비하고 있거나 또는 어떤 직장 사회 초년생들에 대해서 어, 적용되는 그러한 이제 자금 음, 그, 그 지원 어, 정책금융이 되겠고요. 어, 이 햇살론 유스라고 하는 것은 어, 그 본인이 어, 일회가, 일회에 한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 그것을 받는 시점이 언제인지를 어, 잘 따져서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왜냐하면 그 동일인에 대해서 천이백만 원의 한도로 아, 일회만 부여되기 때문인데요. 어, 사실 직장 초년생들의 경우에도 어, 여러 가지 그러한 자금 수요가 있음에도 아직은 그렇게 자산 형성의 기회가 기간이 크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금 수요를 해소할 길이 어, 어, 없는 그런 어려움에 직면해 있고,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는 어, 그런 그 취업 준비생의 경우에도 아직 일정한 소득이 없고 취업 준비를 위해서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들, 뭐 주거 비용도 포함해서 이러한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아, 여기에 대해서 이 자금에 대한 어떤 그런 부담 없이 어, 그, 그 취업 준비라든지 여러 가지 그 이 청년들이 해야 될 공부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더 전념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좋은 제도입니다. 아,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일 인당 지원 한도로 일 회 지원이 되기 때문에 아, 그 지원받는 시기를 잘 판단해서 신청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또, 어, 백만 원의 소액이지만, 어, 긴급한 생계비를, 어, 위해서 이 서민금융진흥원에서 대출을 해주고 있는 이 소액 생계비 대출이, 어, 이게, 어, 어떻게 보면은 일시에, 어, 상환을 잘 한 경우에 이 재대출을 하는 그런 이제 인센티브를 주고 있습니다. 아, 해서, 어, 예를 들어서 이것을, 어, 성실히 잘 상환을 했으면 또 백만 원 한도까지 추가로 대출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긴급한 생계비가 필요한 경우 이 재대출을 통해서, 어, 자금 수요를, 긴급한 자금 수요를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어, 기대되고 있습니다.
예. 모두가 행복한 명절인 추석이지만 한편으로는 뭐 일이라던가 어떤 부득이한 사정 때문에 연휴에 가족을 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영상통화를 하거나 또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택배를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명절 기간 이렇게 수요가 급증하는 통신, 택배 분야에서는 어떤 대책이 마련됐을까요?
네, 어, 추석 연휴 기간에, 어, 영상통화 뭐 무료 지원, 그리고 뭐 알뜰폰의 경우에도 무료, 무료 지원을, 어, 해주는 것을, 어, 하고 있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그 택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석에 많이 집중되는데, 어, 이때 추석 전후 삼 주간을, 어, 그 택배 특별 관리 기간으로, 어, 지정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활한, 어, 배송, 어, 그다음에 과로 방지를 위한 그러한 방안도 추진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간선 배송 기사 등, 어, 인력을 추가 투입하는 방안도, 어, 마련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택배 종사자에 대해서 안전이라든지 이 보건 대책을 또한 특별 점검할 것으로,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번 추석에도 고속도로 통행료는 면제되고요. 또 저희가 아까 잠깐 코너로 또 보여드렸습니다만 숙박 세일 페스타 등의 다양한 이 지역 경제를 활, 살리기 위한 여러 프로그램도 마련됐는데요. 국내 관광 프로그램 하나씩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우선은 그 국내의, 어, 비수도권 지역을 여행하는 거에, 여행하는 데 대해서 어, 그 좀 할인 혜택이 있는 그러한 그 여행 쿠폰을 오십만 장을, 아, 그렇게 이제 발행할 것으로, 어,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어, 기업에서 보통 이제 그 종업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여행을 이렇게 이제 가도록 하는 경우에 그러한 그 여행 지원을 위한 어, 그러한 그 인원을 또, 어, 추가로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그 정부 지원을 받아서, 어, 또 저렴하게, 어, 그 종업원들의 그 여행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게 되고요. 어, 당연히 이제 이번에도 또, 어, 연휴 기간 동안, 아, 고속도로 통행료, 어, 면제를 하게 되고, 아, 그리고 특히 인구 감소 지역으로, 어, 열차로 이동하는 경우에, 어, 열차 운임을 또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주는, 아, 그러한 또 혜택도 부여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특히 이제 국내선을 이용하는 경우에 이제 공항 주차장이 어, 무료로 어, 개방되고요. 아, 국내 여객선 터미널의 경우에도 아, 이용료의 십 퍼센트를 어, 할인해 주도록 그렇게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뭐 숙소부터 교통수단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할인이 된다고 하니까 만약에 추석에 여행 계획 있으시다면 굳이 해외로 갈 필요 없이 국내 여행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추석을 계기로 관광이 활성화되면 내수 진작 효과도 기대가 되는데요. 정부가 이와 더불어서 소비 촉진 효과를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세제 지원을 추진한다고요.
네. 어, 그동안에 이제 그 사원들에게 이제 명절날 선물을 그 지급하는 경우에 그 선물을 이 현물로 지급하는 경우, 에, 그 현물 지급에 대해서 이제 부가가치세를 아, 내야 됐었는데요. 어, 십만 원을 한도로 해서 어, 사원들에게 지급하는 명절 선물을, 어, 명절 선물에 대해서 이 부가가치세를 이제 비과사, 비과세하는 그런 조치를 어, 부여를 하고요. 어, 그리고 그, 어, 하반기에 이제 그 소득 공제율이 어, 이 십 퍼센트였던 거를 어, 한시적으로 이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고 있고, 그리고 특히 이 전통시장을 이용했을 때 이 소득, 소득 공제율을 이 사십 퍼센트에서 또 한시적으로 팔십 퍼센트로 아, 늘려서 이 혜택을 부여하는 아, 그런 방안을 어, 정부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긴 연휴에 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만큼 안전 문제도 중요할 텐데요. 갑자기 어, 아프다던가 하면 또 문을 여는 병원을 찾기도 어렵고요. 미리미리 이런 의료 서비스나 보호 서비스를 체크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해 주실까요?
네, 어, 부처와 뭐 지자체가 합동으로 어, 이십사 시간 그 상황 관리 체계를 어, 일단 운영을 해서 이 추석 연휴 기간에도 어, 이런 국민들의 안전에 어, 어떠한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만전을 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휴 기간에 이제 문을 열게 되는 병원이나 그 약국에 대한 정보에 대해서 어, 대국민 안내를 어, 그렇게 어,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어, 응급의료 포탈, 어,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보시면 어, 그 문 여는 병원, 약국에 대한 안내를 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다음에 일이구, 아, 일일구, 어, 응급의료정보 제공 앱을 통해서도 그 해당 정보를 언제든지, 어, 그 이, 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경증 환자 분산을 위해서, 어, 응급진찰 한, 어, 응급진찰료를, 어, 응급진찰료를 한시에 한시적으로, 어, 가산해 주도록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무료급식, 어, 지원 노숙인 시설, 어, 비상대응도, 어, 새롭게 편성을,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이와 아울러서, 어, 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라든지, 어, 그리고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 어, 등을 통해서 명절 기간에도, 어, 이러한 그 신고 체계가, 어, 차질 없이 가동되도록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 살펴본 추석 안성, 안정 민생 대책 내용 잘 숙지하셔서 필요할 때 혜택이나 할인 정보 꼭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철 숙명여대 소비자경제학과 교수와 이야기 나눴습니다.